용띠 같은 분들 성향이 보면은 자기 주관이 굉장히 세요. 자존심도 세고 주관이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고집으로 망할 수 있어요.
음,
이분들도 대장을 먹어야 되는 성격들이 많으세요, 용띠들이.
네.
예. 그래서 너무 이제 자꾸 흔들지 말고, 좀 소진이 있지만 그래도 남의 말도 조금 수용 좀 하셔라.
네.
안녕하세요. 혜령신당의 청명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무슨 띠죠?
이번 시간에는 용띠입니다.
네. 용띠 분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나이.
임인년에 들어와서 우리 용띠분들이 삼재가 들어오기는 맞아요. 들어오는 건 맞는데 악삼재가 아니에요.
네.
들어보셨을 거예요. 복삼재라고.
네.
예. 그래도 귀인이 나타나고 누군가 도와주려고 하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 중에 좋은 이제 나이가 35세, 59세예요. 59인데도 그래도 복으로 들어오신다. 그 35세 분들은 활활 타오른다? 30대다 보니까 이 혈기가 왕성하잖아요.
그쵸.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조금 더 잘 되실 거예요.
네.
다만 이 사고수를 좀 조심하셔야 돼.
어,
아무래도 삼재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셔서 사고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35세는 59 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몰라 나 이게 보이는데 반짝반짝 빛나.
네. 음, 네.
내 자체가 빛이 나기 때문에 귀인도 들어올 수 있고, 사업적으로도 잘 될 수도 있고, 아홉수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어, 네. 어,
3, 5, 7, 9가 좋지는 않단 말이에요. 나이 끝으로. 그리고 쌍으로 들어오는 나이.
네.
그런데도 임인년에는 59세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러니까 운이 텄죠.
음,
그래서 59세 되시는 분들 사업면으로도 괜찮고, 내가 빛을 발휘해서 남들한테 보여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연예인이면은 이제 내가 빛을 발하는 거죠.
그러면 사업을 그동안 구상하셨던 분들은 사업을 펼쳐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죠. 올해는 임인년에는.
어,
근데 또 내년으로 가게 되면 또 운기가 또 바뀌어버리잖아요.
네. 아, 이게 올해는 복삼재일 수 있어도 내년은 악삼재일 수도 있는 거고.
올해만이에요, 이게. 네네. 그렇죠. 목륜삼재는 또 틀려질 수 있죠. 그러니까 뭘 추진하시려고 하면은 오래 하시는 게 낫죠.
아, 네. 아, 그리고 이렇게 용띠분들 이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치?
용띠 같은 분들 성향이 보면은 자기 주관이 굉장히 세요.
자존심도 세고 주관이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고집으로 망할 수 있어요.
음,
이분들도 대장을 먹어야 되는 성격들이 많으세요, 용띠들이.
네.
예. 그래서 너무 이제 자꾸 흔들지 말고, 좀 소진이 있지만 그래도 남의 말도 조금 수용 좀 하셔라.
네. 아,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이 용띠 35세, 59세 분들 아니더라도 이 전체적으로 용띠 분들 올 한해 힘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니, 올해는 용띠분들이 굉장히 다 좋으세요. 운이 또 47살 되시는 용띠분들도 좋으시고, 좋으셔. 다 괜찮아요, 용띠분들. 이게 호랑이하고 용은 산과 하늘이잖아요.
네.
호랑이는 산에 살고 용은 하늘에서 날아다니잖아요.
하늘에 살죠.
어찌됐든 산과 이렇게 비등한 동물이기 때문에 용띠분들 올해는 괜찮으세요.
그렇죠?
범하고 용하고 싸울 일도 없고, 응?
네.
범은 산에서만 하시는 분이고 용은 하늘에서만 하시는 분들이니까.
네네.
그러니까 올해는 괜찮을지, 용띠분들이 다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사고수 조심, 응?
네.
인간 조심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삼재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